안녕하세요, 돼지저금통입니다. 돼지 꿀꿀이 저금통이에요. 껄껄 껄껄. <laughs> 이번에 볼 게임은요, 공주님 타이쿤이에요. 악당들도 할 수 있고요, 공주님도 할 수 있는데요. 보면은 엘사, 라푼젤, 에어리엘, 아리엘? 이라고 있는데 얘 모르겠어요. 메리다? 얘도 모르겠다. 모아나는 알겠어요. 나는 모아나. 이제 그 섬의 평화를 지키기 위해 생명의 돌인가 그거를 갖다 주는 건데 저는 엘사를 하겠습니다. Let it go를 할 거예요. Let it go. 뭐야? 아, 여기 있다. 요거를 해가지고 저는 이제 엄청난 공주님이 될 거거든요. 아, 공주님이 된다고 하니까 조금 이상한데 일단은 공주님이 돼가지고 돈을 벌어가지고 다른 친구 <laughs> 리버스 플래시. <laughs> 문 좀 열어줘. 문 좀 열어줘. 뭐야, 둘이 뭐 하는 거야? <laughs> 둘이 이상한 거 하고 놀고 있었어요. <laughs> 돈을 100원을 150원을 벌어야 되네. 메달 dropper. 나도 빨리 그거 하고 싶다. 성 만들고 싶다. 이렇게 손짓 한번 하면은 후루룩 하면서 이제 성 만들어지잖아요. Let it go, let it go, let it go, let it go, let it go 하면서 성 만들어지는데 나도 성 만들고 싶다. 근데 이제 성 만들려면은 먼저 150원을 벌어야 되니까 하나당 5원이 올라가고 있어요. 됐다. 이제 두 개만 더 들어가면 된다. 야! 두루룩. 얘는 얼마 주냐? 5원, 10원, 10원 올라간다. 좋아. 그럼 15원씩 올라가니까 300원을 또 모아야 되는 거잖아. 아, 로키랑 베놈이랑 이렇게 있는데 입구 안 만든 친구 없나? 다 입구를 만들어놨잖아. 나는 아무 능력도 없어요. 저기 열렸다. 문 열렸다. 헉, 타노스, 타노스! 근데 왜 다 자세가 공주님 자세야? 타노스도 공주님 자세예요. 얘도 공주님 자세고 다 공주님 자세. 뒷짐지고 있어요. 열중쉬어! 헉! 헉! 타노스 표정이 내가 왜 이러고 있어야 되지? 이러고 있는 표정인데 나도 나도 야 나도 Hi hi 나도 나도 <laughs> 나도 팀 팀 팀 팀 팀. 야 잠깐만, 눈에서 광선 뽑는다. 팀 팀. <laughs> 야, 뭐야, 타노스 장갑 어떻게 만들었어? 팀. 아, 왜 난 공주님이라고 안 껴주는 거야? 녀석, 이거 내가 다 얼음으로 없애주겠어. 얼음공주님 돼가지고 전부 다 없애버리겠습니다. 일단은 저거 dropper부터 전부 다 만들어야지. 300원짜리 만들고, 다음은 얼마입니까? 1000원이잖아. 웨폰 500원. 무기부터 한번 만들어볼까? 500원이 되면은 웨폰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됐다. 자, 아! <gasps> 만들려면은 5,000원이 더 필요했잖아. 이럴 수가. 눈에서 빛을 뿜어내는 친구가 Hi friend? 뭐야, 너 방금 전까지 괴롭혔잖아, 친구. Hi, hi, give me laser. 나도 그거 주라. 어? 나도 그거 줘. 어? 야! 달라니까. 눈에서 그거, 눈에서 빔 줘다. <laughs> 어? 줘, 친구야. 안 줄 거야? 녀석 이거. <laughs> 내놔봐. 나도 줘봐. 뭐라고? 그럴 수 없다고? 이놈. <laughs> 이놈. 뭐 spawn please, spawn all please? 뭔 소린지 모르겠어요. 아니, 왜 공주님 하는 애들 없냐고. 아, 얘들아, 공주님도 하라고. 얘 뭐야, 로키. 로키 머리가 왜 이렇게 길어졌냐? 로키 공주님 같이 생겼어요. 뭐야, 머리가 왜 이렇게 길어졌지? 로키 머리가 원래 길었나? 기억이 안 나네. 아, 인피니티워 봐야 되는데. 나도 인피니티워 봐야 되는데. 아, 나도 봐야 되는데. 거기에 뭐지? TV에 올라왔나요? 거기서 봐야지. <laughs> 5,000원 있으면은 이제 dropper를 만들든지 요거를 만들든지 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그러기 전에 일단 나도 집을 만들어야 돼. 내가 만들면은 저 친구들 와가지고 내 거를 그냥 막 가져갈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못 가져가게 해야 돼. <laughs> 보고서 괜찮으면은 나눠주도록 할게요. <laughs> 벽부터 만들어야 되는데, 근데 이제 5,000원짜리 만들었더니 kryptonite dropper, 또 kryptonite래. 자, 일단은 벽을 다 업그레이드 합니다. 벽을 700원을 들여가지고 다 업그레이드하고, 여기다가 문도 업그레이드를 해야 돼요. 못 들어오게 해야 돼. 한 번 더 올려. 됐다. 이제 점프해서 못 들어오겠지? 근데 저거 막 타고 날아다니는 친구 있거든요. 저 스파이더맨 친구? 저 친구는 들어올 수도 있어. 들어올 수 있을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문 잠가 놓고. 친구야! 친구야, 너도 벽부터 만들었구나. 친구야, 친구, 친구. Hi. Hi, 친구, 친구.
친구, 친구. 친구, 친구. 뭐야, 아이언맨이다. 안돼, 날라다. <laughs> 저 친구 날라다니잖아. 아, 날라다니면 안 되는데. 나의 능력을 뺏길 것인데. 오케이. 좋아, 좋아. 누구냐? 미스터 모아나잖아. 모아나. 오, 모아나, 모아나. 아, 뭐야, 아무것도 없잖아요. 아이템이 있어야지. 얼음 만드는 능력이 있을 거예요. 저 이제 5,000원 모아가지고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아, 이거 벽을 만들어야 되나? 내 능력을 뺏길 텐데. 어차피 근데 만들어도 그 뭐지, 똑같습니다. 왜냐? 날라서 오면은 어차피 들어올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이거 만들어야지. 그거 오면 좋겠다. 골렘 만드는 거랑 파라락 해가지고 성 만드는 거. 헉, 피그야, 너는 이제부터 엘사란다. 예. Let it go, let it go, let it go, let it go, let it go. 뭐야, 왜 활이야? 아니, 웬 활이에요? 슝. 다른 능력은 없나? 핑, 슝. 오, 땡겨, 땡겨, 땡겨. 하! 맞았니? <laughs> 아, 되게 느리네. 되게 느리네, 이거. 아. <laughs> 야, 일로 와봐라. 한 대만 맞아줘봐, 친구야. 뭐야, 이거? 어? 뭐지? 뭐 날라다니는데? 뭐지, 이게? <laughs> 엘사. 핑. 가만있어봐. 팡! 아, 빗나갔다. 아, 레이저빔, 레이저빔. 아, 아, 레이저빔, 레이저빔. 아, 레이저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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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아프다. 아. <laughs> 레이저빔 너무 강력하다. 레이저빔 너무 강력한데요? 레이저빔 너무 강력한다. 이거 어떡하냐? 옆에 능력은 좋은 거겠지? 좋은 거지 않을까? 이것도 한번 확인해 봐야겠어요. 아니, 엘사인데 왜 이렇게 별로 안 좋아? 엘사면 되게 좋아야지. 얼음 표창! 무쩍! 혁혁혁! 혁혁! 용이 내가 된다! 혁혁혁혁혁혁혁혁! 아니! 아니! <laughs> 아니, 이렇게 약해가지고 되겠냐고요, 공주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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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졌어! 또 졌어! <laughs> 눈에서 차라리 얼음 광선을 쏘세요. 눈에서 얼음 광선을 쏘시라고요. 너무 약하잖아요. 이거 엘사 뭐야? 이거 엘사 완전 실망인데? 완전 실망이고요. 완전 실망이야. 이게 뭐야? 차! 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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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샥.
<laughs> 다 뺏겼어요. 그래, 피그야, 우리 다 뺏겼단다. 전부 다 뺏겨버렸어. 아이, 뭐야. <laughs> 한 대도 못 맞췄어. 한 대는 맞춰보자. 한 대만 맞춰보자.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내 거 가져간. 오, 뭐야, 기차다. 오, 가만있어봐. 오, 기를 오래 모으니까 기가 부풀어 올랐어요. 오, 침착하고 정확하게 써야 합니다. 침착 정확하게 발사를 해야 한다. 내라, 내라. 와우! 와우! 얼었어! 얼었어! 얼었어, 얼었어, 얼었어. 아, 뭐야, 나, 뭐야, 왜 화살이 꽂혔지? 뭐야, 아, 내 시야를 방해하고 있어. 피그야, 피그야, 어떻게 된 거니? 피그야, 피그야, 아! 쟤도 계속 얼어있네? 우와, 뭐야, 좋잖아. 나쁘지 않네요. 계속 얼어있어. 헉! 굉장히 좋은 것인데요. 아직도 얼어있나? 어디 갔지? 계속 오나봐. 한 방 맞으면. 헉, 엄청 좋잖아. 나쁘지 않습니다. 대신 기를 오래 모아야 돼요. 기기기기기기기기기기. 됐다, 됐다. 지금이다. 아, 정확하게 맞춰야 돼요. 정확하게 타이밍을 맞춰서 쏴야 됩니다. <laughs> 맞으면 끝장인 것이요. 저기 있다. 타노스 장갑 끼고 나왔다. 쭉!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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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얼어서 못 움직여. 핫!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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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다. 아, 걸렸다. 스파이더맨 걸렸다. 뭐야, 어떻게 풀려났지? 저 친구는? 이상하네. 뭐야, 얼음, 그냥 얼음을 만들잖아? 꼭 안 맞춰도 되나? 아닌데, 맞춰야 되는데? 맞춰야지 저 얼음 그게 생기거든. 표창도 기물 수 있나? 그런 거 없고요. <laughs> Let it go, let it go. 지금! 보자, 어떻게 탈출하는지 보자. 탈출을 하는지. 아, 레이저 쏜다. <laughs> 쏴봐. 엄마 쏴봐. 레이저 쏴봐. <laughs> 받아라, 표창이다 이놈아. 표창, 표창, 표창. 얼려놓고 표창 던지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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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이, 없어지진 않잖아. 맞을 뻔했다. 오. <laughs> 아, 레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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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저. 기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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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을 때 노려서 쏴야 돼요. 지금! 아, 안 맞았다. 어떡하지? 오, Let it go, let it go, 팍! 내가 맞춰둔 것 같은데? 까다! 기를 모아서 팍! 아, 안 맞았다. 업그레이드는 하러 가자. 우리 집 증축하러 갈게요. 다음 기술 뭔지 궁금하다. <laughs> 기를 모아서 호, 탁! 안 맞았나? 아니 왜 안 오냐? 고장났나봐요. 화살 고장났어. 아니 뭐야, 그러면 나 아 저기, 아 저거 사람이 아니었구나. <laughs> 아 저거 저 사람이 아니었어요. <laughs> 아, <laughs> 사람이 아니니까 안 올지. 사람인 줄 알았네. 그거 있잖아. 변신하는 그거였잖아. 울트론이었네. 울트론. 울트론이 뭐냐면요, 어디서 나오더라? 뭐야 쟤 왜 뱅글뱅글 돌아. 어디 갔냐? 여기 있다. 아, 저 맞춰야 되는데. 아, 안 맞았다. 맞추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타노스 맞추자. 타노스. 깨! 잘못 던졌다. 아, 레이저다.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맨. 날개가 떨어졌어. 샷! 맞았니? 아니 안 얼어. 고장났나봐. 활 고장났나봐 진짜. 아니 활 고장났나봐. 얼어야 되는데 왜 안 오냐? 기를 더 모아야 되나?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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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칵! 아, 아, 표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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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리 표창, 아, 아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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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저, 아우, 뭐야. 레이저 완전 사기야. 레이저 완전 사기예요. 능력은 뭐지? 500원에 15로벅스요? 너무 비싼 거 아니에요? 너무 비싸잖아. 무기는 나중에 만들고 일단 dropper부터 만들어야지. <laughs> 아이, 도둑놈 저거. 아이, 나도 저거 주세요. 나도 그거 하나만 주라. 저 어디 있어 날아다니는 거. 나도 나중에 날 수 있지 않을까? 얼음의 힘으로? Let it go, let it go, let it go, let it go, let it go 하면서 얼음의 힘으로 날 수 있지 않을까? Create group? 상자 같은데? 엘사 힘 좀 내봐요. 엘사의 힘을 보여달라고. 다른 공주님들이 와야 되는데 공주님들이 없어. 나쁜 놈들밖에 없다고. 공주님들이 있어야 되는데. 야, 왜 나만 공격하냐? 핫! Yes. 헉! 뭐야? 어떻게 탈출했어? 스킬이었나봐? 아, 아! <laughs> 아, 됐다. 쟤는 그 도망가는 기술이 없구만. 공주님의 승리다. 바로 공주님의 승리인 것이오. 아, 제대로 안 맞아서 그런가 보구나. 저 뭐야, 얼음 녹는 건가? 아, 파파파파파파파. 사거리가 짧다는 점 이용해가지고 최대한 사거리를 벌리면서 짝! 수정이 막혔어! 수정이 막혔어! 아! 아, 그럴 수 있어. 나보다 강력하구만. 나보다 강력한 적을 상대할 때는 강력한 무기가 있어야 됩니다. 강력한 무기를 얻기 위해선 뭐야, 이 수류탄 뭐냐고요. 이거 누가 설치한 겁니까? 우리 집에다가 나쁜 놈이구만 완전. dropper부터 다 만들고 그 다음에 강력한 두 번째 무기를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돈을 많이 모아가지고 무기를 3개를 만들 수 있게 됐는데 그중 하나는 아이스 파워, 얼음 파워. 두 번째는 뭐야 이거? 힐링 포션? 쩝쩝쩝쩝. 피그야 무슨 맛이니? 딸기 맛이. 에이 버려! 피그야 왜 버리니? 힐링 포션인데. 빈병이에요. 그렇구나. 빈병은 그렇게 막 버리는 거니? 에이 버려! <laughs> 아니 병 그렇게 막 버리면 어떡합니까? 병 그렇게 막 버리면 어떡하냐고요. 뭐야, legendary sword? Legendary sword가 왜 나요? 아이스 파워. 다른 능력은 없어요? Let it go, let it go, let it go, 근데 그나마 제일 괜찮은 강력한 능력인 것 같은데? 하차차 하차차차 Ice power, ice power, ice power. 안돼, 안된다 이놈아, 안된다 이놈아. Ice power, ice power. 얼어붙어라, 얼어붙어라. 아이 빨리 얼른 힐링 포션 마셔. <laughs> 제가 문 열어놨거든요. <laughs> 이거 간다, 이거. 아! <laughs> 공격하라! 레전더리 소드의 엄청난 능력을 받아라! <laughs> 호로록 짝짝짝짝짝짝. 뭐야? 도망쳤어? 도망쳤다고? 다른 능력도 있을 텐데. 뭐야 이거는? 아, 이거 이게 아이스 파워구나. Ice power, ice power. 됐다. <laughs> 나의 집을 지켰다. 아니야, 하지만 주는 게 좋지 않았을까? 저 친구들은 아무것도 없거든요. 다음 층도 있을까? 아니, 이게 좀 웃긴 게요. 아니, 얼음공 엘사인데 왜 엘사 능력이 없어요? 어이가 없네. 엘사인데 왜 엘사 능력이 없냐고요. 뚜룩뚝뚝뚝. 다음 층도 있나 한번 보자.
아, 변신이 있구나. 변신. 그래, 변신을 해야지. 변신을 해야지 엘사가 되는 거거든요. 저도 이제 피그 엘사 됩니다. 피그사? 엘피그. 아니야, 이상하다. 그냥 피그 엘사. 돼지 얼음공주. Let it go, let it go, let it go. 원래 치마 입고 있었지 않았나? 바지 입고 있어요. 공주님이라 그 싸움을 해야 되는 배틀 공주님이라 battle princess라 그런 것 같아요. 치마를 입고 싸울 수는 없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하나는 타노스, 한 명은 베놈. 야, 얘들아, 공주 좀 하라고. 공주님 좀 하라고. 아, 공주님 좀 하라니까 공주님 왜 안 하는 겁니까? 호라라라락 legendary sword. <laughs> 아, 안돼, 안돼. 친구 괴롭히면 안돼. 친구 뭐야, 똑같이 생겼잖아 얘네 둘이. 친구인가봐 둘이. 둘이 친구냐? 아닌가? 옷이 좀 다른데? 바지가 좀 다른데요, 체형이랑? 안녕 친구야. 피그야 친구란다. 인사를 하렴. 만나서 반갑다고. 얼음화살 얼음땡 얼음 freeze freeze freeze. 꼼짝마. Freeze. Hands up, hands up. 손을 올려라. Freeze. 아! 아, 어떡하지? <laughs> 아! <laughs> 으아, 공중부양. 부라랑 쾅쾅쾅쾅 우르르 쾅쾅쾅. 아, 안돼, 안돼. 아이고, 아이고, 친구 당해버렸네. 그러려고 한 게 아닌데. 이거 줘야겠다, 친구. 친구야, 이거 줄게. 안 줘지네. Come to my house. 우리 집으로 와, 친구야. 왜 그래? 왜 그래, 친구야? 왜 그래? 왜 그래? 왜 자꾸 분리되는 거야? 우리 집으로 와, 친구야. 우리 집으로 오라니까? 아, 우리 집 안 올려나 봐요. 나가자. 아! <laughs> 못 나갔어요. <laughs> 우리 집으로 와. 우리 집으로 와. 우리 집. 우리 집으로 와. 보이면 와. 됐다. 나도 이제 다음 층 또 만들 수 있는지 봐야지. 아, 맞다. 변신부터 해야지.
Let it go, let it go. 어깨가 엄청 넓은 엘사 공주님. 어깨가 높은 엘사 공주님이 되었습니다. 뭐야, 2층이 끝이잖아. 더 이상 없잖아. 아, 뭐예요? 뭡니까 이게. 쩝쩝쩝쩝쩝쩝. 딸기 주스. 에이, 다 먹었어. 버려. 턱. 아, 뒤통수. 내 뒤통수를 때리다니. 나쁜 친구. 하나 더 먹을까? 짭짭짭짭. 중독되는 이 딸기 맛 너무 맛있어. 에이, 버려. 탁! 아, 이번엔 못 맞췄고요. 다시 먹어. 짭짭짭짭짭짭짭짭짭짭짭짭짭. 맛있죠? 짭짭짭짭. 아이, 버려. <laughs> 팀, 팀. 오케이. 오케이, 팀. 오케이, 오케이. <laughs> 받아라. 아이! 나의 딸기 주스 병 던지기를 받아라. <laughs> 빨리 빨리. 하자, 하자, 하자. 너도 마셨구나. 버려. 에이, 테이, 탁. 아예 맞추고 싶은데 안 맞네. <laughs> 지붕만 만들면 다 만드는 거야? 이게 끝이라고요? 너무 너무한 것인데요. 왜 다른 능력이 없냐? 다른 능력이 없나 진짜? 다른 키를 누르면 뭔가 나가지 않을까? 아니, 엘사가 이게 끝이라고? 와, 진짜 너무하네. 진짜 너무하잖아. 아까 전에 눈에서 빔 쏘고 막 그러던 애들은 다 나가버렸는데. 지붕, 라이트 2만원. 가자. 얼음 세상을 만들러. 지금 여기도 눈이 잔뜩 내려있거든요. Let it go let it go 된 겁니다. 뭐야, 다 나갔어. 아니, 라푼젤은 머리카락 늘리기 막 이런 기술이 있을 것 같은데, 이런 것도 해봐야 되는데, 해보고 싶은데 그것은 여러분들의 몫으로 남겨두도록 하겠고요. 굉장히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 <laughs> 공주님 대 악당이라고 하는 게임이었는데, 아니 뭐 엘사가 황금 소드, 이 칼이랑 방패가 제일 센 것 같아요. 레전더리 소드 호르르. <laughs> 친구야, 친구야. 예, 쩝쩝쩝쩝쩝쩝 맛있죠. 쩝쩝쩝. 너도 먹을래? 파이, 쓰레기 버리기. 쓰레기 버려 버리기. 너희 집에 쓰레기 버렸어. 친구야, 괜찮니? 뭐라고? 알아서 치울 거라고. 알았어, 안녕. <laughs> 재밌게 플레이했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직접 플레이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얼음! <laughs> 재밌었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 뿅. <laughs>